여러분, 서울에 아파트 질 땅이 없어요? 그린벨트 해제해도 되는 거고, 자곡동, 내곡동 이쪽만 가도 있고, 아직 판교에도 그린벨트 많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낙연 후보가 서울공항 이전인데 군사시설 이전을 해서 아파트를 짓겠다. 그럼 물어보자고요. 서울공항에다가 이 아파트를 지으면 그 공항시설이나 기타 등 다 때려 부시자고? 그러면 그 공항이 필요가 없어. 서울공항이 용도 폐기되고 그냥 흉물로 단 폐허면 거기를 재개발하는 게 말이 될 수 있어도, 지금 대한민국 방위에 있어서 정찰기가 뜨고, 긴급시 보급품이 떨어지는 데인데 후방으로부터 전방으로 보급품이 떨어지는 전방 보급기지 역할을 하는 그 공항을 없애면, 그리고 다른 데다 공항을 또 어디다 지을 건데, 말이 안 되잖아요. 땅이 없어서 아파트를 못 짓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근데 여기서 이런 얘기가 왜 자꾸 안보와 연결된 얘기가 나오냐면, 이게 뭐냐고. 한미연합훈련 연계야. 여야 의원 74명 공동성명 발표. 민주정의당, 열린민주당, 기복성당 후 뭐 이렇게 무소속 47명. 김여정 부부장 요구 새삼스러울 것 없어. 한반도 정세 전환 위해 연기해야. 나 여기서 물어보고 싶다. 한반도 정세가 뭐니? 한반도 정세가 뭔데 북한한테 우리가 슬슬 기어야 되는 건데, 당신들이 생각하는 한반도 정세가 뭔데? 보자고요. 한반도 정세. 오늘 8월 5일 미국과 대만 사이에 벌어진 일. 미국 대만의 첫 무기 수출 승인. 중국 반격 조치할 것. 자, 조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 이후 처음으로 대만에 대한 무기 수출을 승인했다. 중국과의 전략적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시아, 그러니까 중국이 여러분 상륙작전 훈련했죠. 지금 여기 뭐 자주포가 바다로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상륙작전하는 중국 부대한테 자주포 쏘겠다는 거죠. 팔라딘 40문인가? 팔라딘 야포, 팔라딘 자주포, 팔라딘 자주포 40대, 그리고 야전 포병 탄약 보급차 20대, 야전 포병 전술 데이터 시스템, 허큘리스 전차. 여러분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뭘 하는 거예요? 자주포와 자주포 운영에 관련된 장비들을 세트로 팔고 있죠. 자주포가 계속 포를 쏘고 있으면 탄약을 공급해주고 표적을 잡기 위해서 레이더가 포병 전술 데이터 시스템까지 해서 중국이 바다로 상륙정에 몰고 왔을 때 팔라딘 자주포로 화막을 형성해서 상륙부대를 저지하려는 거죠. 중국이 얼마 전에 훈련한 거에 대한 대응이잖아요.
자, 한국 주변 정세 이렇다. 인간들아. 한반도 주변 정세에 대한 대응이 김여정이 하지 말라면 군사훈련을 안 하는 게 지금 우리의 적절한 대응이야? 한반도 주변 정세가 우리가 준비태세를 더 강화해야 되는 게 한반도 주변 정세 상황 아닌가? 자, 그리고 물론 미국의 VOA, 그래, 나보고 친미라고 그래. 나 친미다. 맞다. 내가 친미 아니라고 한 적 있나? 자, 미국이 정세 판단입니다. 오늘 거예요. 오늘 오전 5시. 미 인도태평양 사령관, 북한은 역내 안보 도전이다. 힘의 우위에 기초한 외교 실현을 초점을 맞춘다. 힘의 도전에 기초한 외교 실현. 북한에 대한 힘의 우위를 북한한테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 이런 판단은 니네 안 되니? 북한이 우리 쫄린데 니네 군사훈련 좀 하면 하지, 군사훈련을 안 하면 안 되겠니라고 하면 우리 군사훈련을 멈춰야 돼? 자, 주변 상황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를 하죠. 자, 주변 상황. 힘의 우위를 보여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여주자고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힘의 우위를 보여줬더니 중국이 어떻게 나왔냐, 여러분. 이거 앞으로 중국이 계속 꾸준히 이렇게 말을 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오늘 드디어 깨갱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왕이가 아시안 회의에서 더 이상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을 안 하겠다. 국제재판 패소에도 영유권 주장하던 입장에서 선회를 했다. 자, 간단하게 보자고요. 북한한테 야, 힘의 우위를 확인해. 중국도 깨갱하고 있어. 너도 깨갱해. 라는 말은 절대 못하는 건가? 자, 이거 좀 더 볼까요? 중국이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갈등을 빚고 있는 남중국해 영유권 문제를 놓고 한 발 물러서고 있다. 미국 카멀라 해리스 대통령, 부통령 등 고위 관료들이 잇따라 동남아 국가와 접촉하는 등 미국의 영향력을 키우자 중국이 동남아 국가들의 반발을 누그러뜨리기 위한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인다. 싱가포르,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기타 등등이 전부 다 중국한테 등을 돌리고 미국의 협력국, 미국에게 군사기지 제공하고 미국은 저기다가 인도네시아가 있다 벌써 40억짜리 건물을 짓는다는데요. 경찰 건물 뭐 이런 거, 해양경찰 빌딩을 미국이 40억을 들여가지고 인도네시아에다 같이 짓더만. 중국 입장에서 아, 이거는 미국 플러스 이 모든 나라가 우리를 다 적대시한다. 으악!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더 이상 영유권을 주장하지 않을 것이며 중국은 수로 분쟁을 심화시키기 위한 어떤 일방적인 조치도 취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했다. 자, 중국은 기본적으로 지금요 어마어마하게 구축함을 한 달에 2대 정도꼴로 지금 1조짜리 배를 한 달에 두 대씩 뽑고 있다고. 말도 안 되는 거죠. 1년에 24대, 25대씩 뽑고 있다고 해군력을. 미친 거죠, 여러분. 저렇게 뽑고 있는데 아직은 우리가 준비가 되지 않은 시간을 더 중국이 시간을 더 벌고 나중에 말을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중국이 저런 의사를 표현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인공섬 다 내놔. 인공섬 해체해. 폭파해. 활주로 하고 그 기지 다 폭파를 해라. 아니면 주변국들한테 니네 인공섬 양도해. 미국이 어떻게 나올까요? 중국이 이렇게 나오는 게 오케이 알았어. 이제 그만 압박할게 할까요? 더 압박할까요? 이거에 대한 일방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될 거냐. 그러고서 중국이 아세안 회원국들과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을 막기 위해 구속력 있는 이행 방안을 담은 남중국해 행동수칙의 개정 논의에 합의한 뒤 나온 것이다. 양보한 듯한 모양 취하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를 위해 동남아 중에 공을 들이고 있기 때문으로 보인다. 자신의 안매당을 미국에게 뺏길 경우 1대1로 프로젝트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남중국해 인접한 전략적 요충지인 인도네시아 바탐섬에 350만 달러 해경 훈련센터를 건설한다. 그러니까 묻자고요, 여러분. 힘의 우위를 보이는 게 맞아요. 북한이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볼까요? 여기 바탐섬이 어딘지 보자고요. 여기 인도네시아 바탐섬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싱가포르 건너편이에요. 여기다가 여러분 해경 기지를 만들어 놓으면 중국 입장에서는 싱가포르에도 미군 기지가 있고 여기 바탐섬에서도 그 인도네시아 해경 시설을 만들면 중국이 여기를 어떻게 지나다니냐고, 요 해역을. 네. 그럼 물어보자고요. 우리가 북한한테 보여야 될 태도가 뭐가 맞는 거냐. 자, 황석진님 감사합니다. 김여정이 하명 또 통했다. 훈련하면 재미없어. 훈련하면 재미없어. 나흘 만에 연기하자. 훈련하면 재미없어? 그러면 여러분 저럴 때 우리가 해줄 말은 딱 한마디밖에 없다고. 님이 뽕이다. 또 뒤에다 욕하면은 또 여성 혐오라고 하겠지. <laughs> 훈련하면 재미없어? 그러면 협박질하면 아가리 찢는다 이 정도 얘기는 해줘야지. 쟤네들은 너희한테 소대가리라고 하고 특등머저리라고 얘기를 했어. 훈련하면 재미없어. 그럼 주둥이 놀면 아가리 찢는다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뭐라고 대답하면 훈련하면 재미없어. 그러면 그냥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쫄았냐? 그러면 개가 짖는다고 군사훈련 안 하겠니? 너희는 개가 짖으면 군사훈련 멈추니? 사격훈련을 지나가던 개가 왈왈 총소리에 지나가던 개가 쫄아서 짖으면 사격훈련 멈춰야 되니? 뭐 니네만 뭐 워딩 뽑는 기술자 있는 줄 아니? 우리도 많아. 우리도 개드립하면 대한민국도 절대 지지 않아. 응? 그 창의력인, 응? 삶은 소대가리, 특등머저리. 쟤네들 또 무슨 말을 했더라? 이지사 녹음 틀어주면 아, 형 보수지? 그거는 좀, 그거는 그래도 대한민국의 품격이 있는데 <laughs> 그거를 쟤네들한테 틀어주긴 좀. 그쵸? 아, 갑자기 이게, 나 갑자기 있잖아요. 이런 질문을 하고 싶으네. 만약에 당신은 북한이 특등머저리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낙연 후보께서는 북한이 당신을 보고 특등머저리라고 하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이재명 지사께서는 북한이 이재명 지사를 보고 특등머저리, 삶은 소대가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나는 그냥 못 참지. 야. <laughs> 궁금하네 갑자기. 누가 좀 질문 좀 해봐라. <laughs> 기자들 중에서 좀 너무 악의적인가요? 저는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북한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한미동맹에 기반한 힘의 우위를 북한한테 분명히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블랙홀님, 늦으셨군요. 감사합니다.